풀무원 떡볶이를 시작으로 낙지, 튀김, 떡구이까지 푸짐한 먹방이 펼쳐집니다. 떡볶이 육 킬로그램의 역대급 조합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풀무원 우리동네 떡볶이 치즈 이 인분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떡볶이를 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즐길 기회. 부담 없는 가격으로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떡볶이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매콤 칼칼한 착한 낙지를 육 팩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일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착한 가격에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맛있는 낙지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바삭함이 가득한 하인즈 골든 프렌치 프라이즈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팔천구백구십 원으로 분식, 피자, 핫도그와 환상적인 궁합을 자랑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서울마님 매콤 통모짜떡구이 떡범벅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매콤한 소스와 쫄깃한 떡, 고소한 모짜렐라 치즈의 환상적인 조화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간편하게 즐기는 특별한 분식 메뉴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팔도맛쟁이 구워먹는치즈떡 떡볶이 떡 여섯 개 세트. 쫄깃한 떡과 고소한 치즈의 환상적인 만남으로 맛있는 분식, 피자, 핫도그 요리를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특별한